안녕하세요. KSTV 김미영입니다.
네, 오주원입니다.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2025년.
오, 드디어.
네, 네,
올해 그러면은 2025년에 어떤 계획, 버킷리스트 뭐 이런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아, 김영섭 낙하산 퇴진해야죠.
그러니까 김영섭 대표의 연임 반대, 그리고 낙하산 퇴진.
네, 네. 그죠? 윤석열이 곧 아웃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봄에 새로운 대통령도 뭐 선출하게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나라가 점점 정상을 찾아가게 될 건데, 거기에 맞춰서 KT도 정상을 찾아가야죠.
그래서 2025년은 윤석열하고 김영섭을 묻어버리는 게 본인의 버킷리스트다.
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 네. 뭐 제가 묻는다고까지는 안 했고요.
<laughs>
<laughs> 멀지 않은 시간에 윤석열은
감옥 가자니.
그죠, 그렇죠. 감옥에 가게 될 거고, 그전 탄핵이 인용될 거는 거의 확실하니까. 네.
김영섭도 감옥 안 가나?
일단 뭐 감옥은 차치하더라도 우선은 뭐 연임 못하게, 예, KT를 이만큼 망쳐놨으면 사실은 스스로 물러나야죠.
그럼. 그럼.
윤석열이나, 진짜 뻔뻔한 게, 정말.
똔똔이요.
네.
진짜 똑같아.
네.
아우, 진짜 짜증날라 그래. 김영섭 대표를 우리 오주원 국장이 묻으면 나는 위에서 꾹꾹 눌러줄게.
네.
<laughs>
위원장님은 또 어떤 새해 소망을 꿈꾸고 계십니까?
저는 2025년도 저의 버킷리스트는 아주 소박해요.
네. 네.
조합원 1000명?
1000명?
아주 쉬워요. 저희들 조합원이 몇 명 안 남았어요.
몇 명 안 남았잖아요, 지금. 1000명 되려면.
몇 명 안 남았어요.
<laughs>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쉬워요.
네.
저희 조합원들이 있잖아요.
1000명 되면 뭐 하실 거예요?
기둘리. 우리가 <laughs> 1000명 되면은 아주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하려고 하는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보다도 더 좋은 이벤트가 있다면은 저희가 그걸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런 이벤트 해줘라.
네.
1000명 됐을 때 이런 이벤트 해줘라. 라고 얘기해 주시면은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보다도 그게 나오면 그걸로 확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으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티나?
<laughs>
<laughs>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조합원 1000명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냐, 니네 소수노조 아니냐라고 얘기하세요.
네. 몇 명 안 남았어요.
몇 명 안 남았어요.
<laughs>
저희 조합원들이 2배, 2명 데리고 오기 운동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이 2명 데리고 와? 그러면은 300명 되잖아요.
그렇죠.
300명 됐어. 300명 돼서 2명 또 데리고 오잖아요. 그럼 금방 900이요.
금방 900명이네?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 까딱 잘못하면은 1000명 초과 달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
<laughs> 곤란해, 곤란해. 우리가 내년에 목표는 딱 1000명. 근데 까딱 잘못해서 일로조가 확 되어버리는 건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어쩔 수 없다.
그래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일노조 탈환이 저희는 목표랍니다.
네.
그리고 토탈 TF 분들이나 새노조 가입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나고 돌아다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년 목표는 1,000명이다. 그랬더니 너무 소박하다.
아, 그래요?
네. 금방 될 거다.
저희는 현실적인 거지 뭐 소박하다기보다는.
예.
네.
그래서 제가 반성했지 않습니까? KT 새노조는 조합원 1,000명 소박하게 새노조로 오시면 재밌게 그리고 할 말 하면서 새노조 정상화 시키면서 의미 있게 자존감 높이면서 그렇게 KT에서 임금 받아가면서 살 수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새노조 정상화가 아니고 KT 정상화. 네.
아, 제가
정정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새노조는 정상이에요.
KT 정상화.
<laughs> 네.
제가 빨리 깜짝 놀랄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요.
새노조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단에 KT 새노조 가입 신청 클릭하면 가입할 수 있는 온라인 폼이 나옵니다. 거기에 가입 신청해서 작성해가지고 맨 밑에 제출 요거까지만 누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참 쉬워요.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해주시고 많이 많이 퍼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